이건 못 참지. 귀여운데 강하다 산리오 덕후 주목. 첫 번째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탁월한 기능이 모든 것을 갖춘 Kawaii Sanrio 멜로디 아이패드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아이패드 프로 이천이십사 십일 인치부터 구 세대, 칠 세대, 팔 세대 그리고 십 세대 십 점 구 아이패드 에어 사오육 미니 삼, 사오육까지 정말 다양한 모델에 맞게 제작된 실리콘 충격방지 커버예요. 무엇보다도 귀여운 마이멜로디 디자인이 시선을 확 사로잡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씌우는 게 아니라 내 태블릿이 하나의 캐릭터 굿즈처럼 바뀌는 느낌이에요. 특히 핑크톤 색감과 입체적인 패턴이 있어 서 태블릿을 꺼낼 때마다 귀엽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. 기능적으로도 훌륭합니다. 충격방지 실리콘 소재라서 혹시라도 떨어뜨리거나 아이들이 다루더라도 쉽게 깨지지 않고 보호가 가능해요. 모서리까지 두툼하게 설계돼 있어서 안심감이 다릅니다. 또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도 버튼, 카메라, 충전 단자 사용이 모두 편리하게 뚫려 있어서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. 두 번째 제품은 바로 삼성 갤럭시 탭 전용 Kawaii Sanrio 마이 멜로디 케이스입니다. 갤럭시 탭 에이 나인 플러스 엑스 이백십 에이, 팔 엑스 이백 에스, 육 라이트 피 육백십 티 이백이십 그리고 에이 팔 점 영 티 이백구까지 다양한 모델에 맞게 설계된 제품이에요. 이 케이스는 특히 삼성 태블릿 사용자분들에게 딱이에요. 많은 분들이 아이패드 케이스는 다양하게 찾을 수 있는데 삼성 갤럭시 탭은 귀엽고 튼튼한 디자인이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런데 이 마이멜로디 케이스는 그런 고민을 바로 해결해줍니다. 디자인은 역시 산리오 특유의 깜찍함을 살렸습니다. 밝은 색감과 귀여운 캐릭터 그림 덕분에 태블릿을 꺼내는 순간 분위기가 환해져요. 아이들이 들고 다니기에도 딱 좋고 성인들도 기분 전환용으로 충분히 만족할 만한 디자인이에요. 소재는 부드럽고 유연한 실리콘을 사용해서 충격 흡수력이 뛰어납니다. 아이가 실수로 바닥에 떨어뜨려도 기스나 파손 걱정을 덜 수 있어요. 세 번째 제품은 누구나 아는 캐릭터죠. 바로 헬로키티 아이패드 케이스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이십이, 이십일, 이십 모델은 물론이고 미니 모델 아이패드 구 점 칠오 세대와 육 세대 그리고 십 점 이 인치 구팔칠 세대까지 폭넓게 지원하는 케이스예요. 헬로키티 특유의 화사하고 사랑스러운 디자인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. 태블릿을 단순히 기계처럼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굿즈처럼 꾸며주는 느낌이죠. 특히 여성분들이나 키티 덕후분들에게는 소장템으로 딱 어울립니다. 소재는 마찬가지로 충격 방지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. 아이패드를 떨어뜨렸을 때 가장 많이 깨지는 모서리 부분을 두툼하게 감싸줘서 보호력이 뛰어나요. 게다가 유연성이 좋아서 탈착이 쉽고 장시간 사용해도 늘어짐이 적습니다. 실제로 써보면 내 아이패드를 오래도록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. 또 그립감도 좋아서 들고 영상을 보거나 공부할 때 손이 편합니다.